안녕하세요. 종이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딱 맞춰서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펴주신 다음에 반대로 세모접기를 하지 않고 그냥 이대로 있어요. 그리고 다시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세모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뚫린 한 겹이 있는데 얘를 이렇게 벌리면서 여기는 이런 모양이고 벌리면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죠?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한 겹이 있죠? 얘를 벌리면서, 근데 할 때 여기 안에 펼쳐주면 이런 부분 있죠? 여기가 뾰족해야 돼요. 쉬운 방법은 제가 아까 말했던 부분을 뾰족하게 하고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됐죠? 그리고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펴주시고 얘를 벌리면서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중심선에 맞춰서 접은 다음에 펴주시고 얘를 이렇게 벌려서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지금 구멍이 있는데 얘를 이렇게 비스듬하게 안으로 접어넣기를 해주세요. 비스듬하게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여기 구멍이 있는데 얘를 이렇게 벌리면서 안으로 접어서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여기 중에 하나를 다시 안으로 접어넣어서 머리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날개를 이렇게 내려서 접은 다음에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날개를 수평으로 세우면 어때요? 학 완성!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게 윗모습이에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